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담하입니다. 오늘 준비한 책은요, 소리책 가져와 볼까 했는데 그보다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재미있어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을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무의식은 어떻게 나를 설계하는가? 무의식은 어떻게 나를 설계하는가? 제목부터가 굉장히 엄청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무의식은 나를 어떻게 어, 이끌고 있는가? 나의 무의식에 대해서, 인간의 무의식에 대해서 이런 탐구를 할 수 있다니 하고서 이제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요. 정말 재밌습니다. 이게 인간의 정신에 대해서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뇌는 인간의 정신을 어떻게 만들어내는가, 우리가 정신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어, 뇌과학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고요. 굉장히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어, 과학적 연구 결과에 대해서 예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연구가요, 좀 약간 여러분이 보셨을 때에도 터무니없는 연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 어떤 여학생을 대상으로, 여학생 집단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 어, 땀을 많이 흘린 운동선수들의 운동복에 냄새를 맡고 어, 그 채취를 맡고 선택하게 했다. 그랬더니 자신의 채취와 같은 채취가 나는 운동선수를 선택했다. 이런 연구들 있잖아요. 이런 굉장히 굉장히 이것 말고도 너무 많아요. 막 수십 가지가 나오거든요. 이 수십 가지가 나오는 그 굉장히 터무니없는 연구 결과들, 어떤 모집단을 가지고 연구를 했는가가 궁금해지는, 과연 이 연구는 어떤 모집단을 가지고 연구를 했을까? 과연 이 연구는 누구를 대상으로 연구한 것이 맞을까? 어, 이 연구를 얼마나 신뢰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연구 결과들을 인용하여서 이야기를 전개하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또 뇌과학자세요. <laughs> 의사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그 점이 더, 더, 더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읽으면서 뭔가 문과가 집필한 이과책 같은데? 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그런데 뇌과학자시고 뇌를 연구하시는 분이시고 의사 선생님이세요. 그게 더 아이러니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쨌든 너무 재밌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구 결과들을 예시로 어, 이 우리의 뇌, 우리의 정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우, 과연 우리의 정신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것보다는 우리의 이 뇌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 우리의 뇌가 어떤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서가 좀 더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흥미롭게 재미있게 읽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조심해야 할 부분이 뭐냐면 이 책이 어, 어떤 인간의 사회심리적인 문제, 인간의 사회적인 상황에 놓였을 때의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다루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읽었을 때에는 사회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하는 행동들 또한 있음에도 그 부분을 완전히 배제한 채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어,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저는 사회심리적인 부분 때문에 하는 행동들이 분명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완전히 배제하고 그냥 그 이 작가님께서 알고 계시는 그 약간 터무니없는 그 예시들, 그것들만 가지고서 이제 뇌의 활동, 정신이란 무엇인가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좀 뇌에 대해서 오해 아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어서 어느 정도 사회심리적인 지식을 가지고 읽으시면 좀 베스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오인할 수가 있어서, 어, 뇌에 대해서, 정신에 대해서 좀 오인할 수 있어서, 어, 이 책에선 분명히 이렇게 말했는데 그러니까 저 사람은 어, 이 뇌의 이런 작용 때문에 이렇게 행동했을 거야 라고 섣불리 판단 내리거나 오인해서 행동할까봐, 그것 때문에. 네, 그래서 약간 이 책은 사회심리적인 내용을 전혀 다루고 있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배제하고서 전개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책을 보아야만 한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약간 동양적인 이야기보다는 서양인의 관점에서 어, 당연하시죠. 작가님이 서양인이시기 때문인데요. 동양인이 읽기에, 특히나 한국인이 읽기에 약간 거부감이 들거나 조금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필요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약간 고려하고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흥미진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정신이, 우리가 정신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결국엔 뇌의 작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한다, 나의 온전한 나의 생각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든 것들이 이전에 있었던 경험들로 인하여서 만들어지는 것이고 결국 뇌의 작용 중에 하나일 뿐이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이 부분 읽으면서 베이즈 주의 제가 얼마 전에 읽었잖아요. 그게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즈 주의를 대입하여서 이 책을 읽다 보니까 너무 흥미로운 점이 많았고요. 그래서 인간은 결국은 경험주의적인 행동을 하는 존재이고 인간의 뇌 또한 경험주의적으로 행동하는, 어, 존재이다. 그래서 이 인간의 뇌가 굉장히 완벽해 보이지만 그렇게 막 완벽한 존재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고, 하지만 우리가 인지하는 그 모든 것들 중에서는 가장 완벽한 선택을 하는 그런 존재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재밌어요, 여러분.
<laughs> 예, 약간 미치광이 과학자가 될 뻔했는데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베이즈 주의를 떠올리시면서 대입하면서 읽으면 너무너무 흥미롭게 읽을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도 이제 다른 예시들이나 다른 이야기들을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예, 읽어보시면 알 것 같아요. 너무 흥미진진해가지고 제가 진짜 훅훅훅 엄청 빠르게 읽었거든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무의식은 어떻게 나를 설계하는가라고 했지만 뇌의 작용, 뇌에 대해서, 뇌, 우리가 생각이라고 하는 것, 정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 네, 그런 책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네, 재밌거든요. 그래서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신나게 설명을 드려서 엄청 빠르게 말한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